아, 응, 에, 이.
Defend our sector. They must pay for
이번에도 꿀자리에다가 beacon 깔자.
Oh my god! Oh my god 김치. 자, 살려봐. 어, 깜짝이야.
아야.
Smoke barrage ready.
너희는 내가 CI가 아닌 걸 다행인 걸 알아. CI는 M4 있으면 죽었어.
Enemy has taken objective Alpha.
아유.
잘 죽어, 경민.
어? 어, 내 beacon 부서졌어.
어, 뭐야, 어디 엎드려 있나봐. 아, 엎드려 있었네.
엎드려 있어.
생각해보니까 닭강정 안 사왔네? 아, 맞아. 은근 그런데 맛 없을 때 있어. 음. 아, 그래? 그럴 때도 있어. 막 예전에 그런 데처럼 맛있는 데 잘 없어, 요즘.
와, 내 먹을 거 남겼어야지.
맞아. 요즘에는 그냥 시켜 먹는 데가 더 맛있을 때가 있는 것 같아. 잘했어. 난 사올 줄 알았거든.
80% of their forces left and
기대한 건 아니고 그냥 뭔가 어거지로라도 들고 올 것 같았어.
we must hold this
어.
You are to stay within the battlefield.
선생님, 저 먹을 것도 남겨두고 있죠?
<laughs> 안 들려? <laughs>
있는 거 아니야?
경미가 유나 목소리 들리지 않냐고?
들리지?
아니. 경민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어. 유나가 뭐라고 하는지 집중해서 듣고 있었어. 근데 방금 좀 시끄러워가지고. 아, 어쨌든 배고프다. 아, 레드옷으로 바꿔야겠다 이거. 그냥 안 들려, 안 들려. 마이크 설정 해놔가지고 안 들려. 경민아, 살살해라.
난 여기 할 때마다 느껴. 너무 잔인해.
너는 지금 무슨 총 쓰냐?
나 악스.
별로 재미없는 총 쓰네?
재밌어. 이 총은 감성으로 하는 거거든.
왜 재미없다 하냐면 성능이 너무 무난무난하잖아.
무난무난 하다기보다는 총 생긴 게 예쁘니까 하는 거지.
나는 무난한 총 재미없다는 거야.
그렇게 또 무난하진 않아.
자고로 총은 좀 지랄 맞아야 재밌지. 야, 너 비콘 깨졌다, 야.
그래, 다시 깔게.
아, 뭐야, 살렸어? 아씨, 손도 깔고 있었는데.
아, 맛있다.
야, 샷건 들고 왔다, 샷건 들고 왔어. 화났다. 아, 뭔가 이 아스바를 내가 지금 영감을 얻고 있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밌게 쓸까 하고. <laughs> 뭔가 그 느낌이 오거든? 좀 더 재밌게 쓸? 아, 그 영감을 얻고 있는데, 아, 어떻게 쓰면은 좀 더 재밌게 쓸 느낌이 오는데, 지금.
The enemy is attacking objective Alpha.
우리 근데 거점 털린다?
그래?
응.
아, 돌격차가 왔구나.
They've lost more than half of their troops. Maintain defensive lines.
아, 거점 지켜야지.
The enemy has taken objective Alpha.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에에에에. 권총이 아니구나. 오, 저런 소리구나. 저거 shotgun. 아까부터 Desert Eagle 박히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안돼, shotgun쟁이한테 또 당했다. 똑같은 애한테. 재미는 있어, 아스발. 아, 조금 뭔가 조금 더 괴랄하게 쓸. 아, 미친.
그게 또,
아, 우리 팀 쪽한테 태어났다. 똥쟁이 쪽한테. 아씨. 너 beacon 안 깔았지?
어,
너 때문에 그래서 뒤에서 달려가잖아. 똥쟁이들이랑 같이.
Be advised, enemy troops are attacking objective Alpha.
<laughs> 아, 나 진짜 손 시려네, 손 시려. 아스발 빨리 쏴야 되는데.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We're over the halfway mark. Stay sharp and keep moving. Be advised, enemy troops are attacking objective Alpha.
야, 완막 잘하는데.
한 명도 안 맞네.
Oh, hungry.
Enemy forces at low capacity. Carry on. Be advised.
<laughs> 아스발 진짜 재밌네.
어? 아, 여기다들 숨어 있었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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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조준경을 좀 이걸로 바꾸고 이렇게 하면은 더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호동아. 양악 그만하라 했지 내가.
양악이 아니라 정정당당한 싸움인데요?
수상하잖아 얘네.
Gone. Keep fighting.
대신 나는 악스를 쓰잖아.
Final victory.
이만큼 정정당당한 싸움이 어딨어? 스카였으면 더 많이 잡았다.
무슨 소리야? 악스 성능픽이잖아.
야, 악스가 성능핑? 성능핑? <laughs>
아니 시진핑이다 임마.
야, 중국 게임에 그런 말 하지 마.
어? 씨, 큰일 났다. 나 검열당한다.
그러니까.
Smoke screen incoming. Be advised, enemy troops are attacking objective Alpha.
너무 재밌다. 악스. 악스? 아스발. 악스는 재미없어.
Enemy troops are attacking objective Alpha.
악스 개재밌는데?
Strategic beacon ready to deploy.
와 진짜 재밌다 아스발.
Beacon deployed.
호! 아, 너무 재밌다, 악스.
야, 거점, 거점.
악스는 성능픽이잖아. 자꾸 어? 아닌 척하지 마.
뭐라는 거야, 진짜.
악스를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애용하고 있는데.
We've repelled the enemy's offense and
나이수.
왜냐?
secured the sector.
악스는 성능픽이니까.
Operation accomplished.
아, 성능핑.
그래, 성능핑. 너가 그거 쓰면 시진핑.
<laughs> 말 조심해. 이야.
아, 안 돼. 정지 먹을 수도 있겠다. 근데 아스발 맞고 죽는 애들 기분 쟤 나.
아스발은 납득이 가지. 근데 악스에 죽는 게 기분 나쁠걸?
무슨 소리야. 악스 성능픽이다. 너 자꾸 야코 그만 좀 하라니까? 어? 성능픽 쓰면서 자꾸 응? 아닌 척하는 거 봐.
야, 악스 쓰는 사람 누가 있어, 나 말고.
응? 한 대 주워 박아주고 싶어 아주 그냥. 정민이 같아.